시작!
아,
유수영 선생님과 최은양 선생님, 유수영 선생님, 최은양 선생님 도전하십니다.
아, 잘못했다.
응원 좀 해주세요. 수영 선생님, 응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, 사진으로 대신하겠습니다.
떨리네요.
다섯 번 안 떨어지겠는데.
평소에 쓰고 계신가요, 두 분은?
그래요.
아, 어쩐지 잘 사용하시네요.
떨지 마시고, 수영쌤, 떨지 마시고, 화이팅!
떨린다. 이게 끝에 오니까 이게 뜨거워요. 지금. 이게 멋이라고.
멋이라고.
이만큼 알려졌나봐요. 다들 너무 잘하시네요.
책도, 책도 보고 뭐.
사실 맨날 먹잖아요. 맨날 아침마다 먹어. 하루 두 잔씩 먹어요. 저 내 마루타.
이십 포인트 이상 되면 얼마인, 뭐 선물 주시나?
C타입, C타입 선물 드렸어요.
저 내 마루타저 있잖아요.
아, 그래요?
이십 넘으면 C타입 선물 드릴 겁니다.
빅타임 두 개, 택배비 포함.
택배 보내달라고?
네.
택배 직접 전달 안 해주시고?
대전이야.
아, 대전이에요?
아, 종식쌤 아니다. 거기 멀어서, 아니, 왔다 갔다 해서 안 된다.
<laughs>
안 되겠다.
그죠?
예.
내가 루악을 저 잠 안 자고 왔어요. 잠 안 자고 왔어요. 오늘 새벽에 왔잖아요.
왜요?
차 막히고 새벽 세 시, 네 시, 두 시, 사십, 세 시에 나왔어요, 집에서.
직접 주무세요.
어디 박스 좀 하나 깔아주세요.
이 속으로 들어오세요.
아, 박스 좀 하나 깔아주세요.
시간은 충분하세요. 삼 분. 네, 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삼 분 삼십 초. 이십이 넘으면 제가 즉석에서 C타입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안 넘을 것 같아요. 내려오는 것 같아. 내가 집에 동영상 찍었는데 잘 내려올 때는 여기에 방울이 딱 맺혀. 우리 아저씨가 동영상 찍어서 자기 밴드에 올렸어.
아, 넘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한 분 넘으셨어요. 이십 점 삼사 김종식 선생님이 현재 일 등입니다.
이게 사 분이면 끝나는 거예요?
아니에요. 사십 그램 맞춰요.
사십 그램. 엄마 이거 사십 그램 맞춰야 돼요?
아니 여기 칠 분, 칠 분.
여기 지금 그람수에 사십 그램 되면 되는 거예요?
왜요? 사고 났나요? 아, 예, 그래요.
감사합니다.
이 분 이십 초 남았습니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하고 계신가요? 안 하시는구나.
합니다.
우리 선생님 안 하시는구나.
전 합니다.
그게 너무 띠링띠링 하는 게 싫어가지고.
어, 알림 설정 안 하면 돼요.
네, 숙여놓으면 돼요.
나는 막 그게 너무
알림 설정 안 하면, 네.
사십 그램 대 빼면 되죠.
네, 사십에 저쪽으로 빼면 됩니다. 드리퍼째. 드리퍼째 들어서 빼면 됩니다.
육, 칠, 팔, 사십이, 사십.
네, 좋습니다. 최은양 선생님.
아닌데요.
아, 저 유수영.
최은양 선생님, 유수영 선생님.
예, 헷갈려.
유수영 선생님.
네네.
자, 일 분 이십 초 남았습니다.
다 됐어.
같이 체크 한번 해보시죠. 유수영 선생님의 포인트부터 확인하겠습니다.
유튜브에 이거 다 올라갈 거예요. 다만 얼굴은 안 나옵니다.
아, 이거 농도.
나 집에서 시간 재봤거든요.
에, 여기
<laughs> 네, 시간
좋습니다, 선생님.
아는
재해봤어요.
자,
사장님이 원하는 농도를
딱 맞죠?
유수영 선생님부터 하겠습니다.
두구두구두구. <laughs>
이십 넘으면 제가 즉석에 선물 드립니다.
어, 이십 점 이라도.
이십, 이십만 넘으면 제가 선물 드려요.
<laughs>
이십만 넘으면.
완전, 완전 믹스 하셨습니까?
찍어주세요.
<laughs>
기대되네, 기대됩니다.
어, 이러면서 맨날 유튜브만 보고. <laughs>
저 하시는 거 아까 그거죠?
예, 예, 맞습니다. 예. 저는 여기 A타입 사가지고, 예, A타입을 해가지고.
A타입으로요. 좋습니다. 유수영 선생님, 과연 이십 포인트가 지금 이십 점 삼사가 일 등이에요.
예, 네. 왜 안 나옵니까? 이십 점 삼사. 아,
네, 이십 점
뭐예요, 이거?
십오 점 오.
십오 점 오요?
예, 십오 점 오.
합의, 합의 그러네.
예, 십오 점 오 나왔습니다.
어, 어, 아쉬워라.
십오 점 오.
<laughs>
한 번 더 도전하실 수 있으니까요. 두 번째 도전은 저희가 영상은 찍지 않습니다. 십오 점 오.
아, 예, 안 찍으셔도 돼요. <laughs>
네, 우리 선생님.
저는 이거 많이 안 나올 것 같아. 딱 나올 때 느낌이 딱 다르거든.
네, 최은양 선생님.
난 좀
너무, 너무 빨리, 너무 빨리 했는 것 같다.
예, 최은양 선생님 포인트 보겠습니다.
아닌 것 같아 이게 지금.
최은양 선생님
농도가 아니고.
일 차만 찍습니다. 일 차만 찍고 이 차는 어, 그냥 도전하시면 도전하신 대로 다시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.
아, 맛있다. 수영 씨 나도. <laughs> 이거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.
아니 잠깐만.
원두가 맛있어요.
제가 제가 오가닉 밴드에다 사진 올려도 돼요?
<laughs> 네, 돼요.
책방에 책방에.
책방에 오셔도 돼요.
최은양 선생님의
아, 돼요. 뭐, 오가니세와 친하니까.
포인트는 그건 드셔도 됩니다.
아니 거기 거기 식구들 다 친해요.
선생님 드셔도 돼요.
완전 가족같이 지내요.
나는 커피 먹어.
그런 것 같더라고요. 예.
십일 점 일칠.
봐라, 이게 안 진하더라고.
아, 그 내부로 침투가 안 된 것 같아요.
딱 보니까 아까
우리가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내부 침투가 됐는지.
어떻게?
자, 이거를 자 이렇게
안 될 것 같더라고 아까. 안에 가루.
아,
열어서 안쪽을 보면 이게 마른 면이 남아 있죠.
그러니까
아, 저도 한번 봐, 봐.
그래, 아까 딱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적으로 내가 느낌을 받았어요.
선생님도
아, 침투는 되는 것 같은 느낌이.
네, 다 들어갔어요, 선생님.
뭐가 문제죠?
예, 다 들어갔는데 보세요. 분쇄라던가 물 주입이라던가 중앙을 너무 집중했다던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.
분쇄도?
감사합니다.
네, 딱 안 돼.
<laughs> 아쉽네요.
느낌적으로 아까 딱 했을 때 안 될 것
진짜요?
파이팅입니다.
같더라고.
이거 신연한 예, 나중에 한번
아,
축하드립니다.
놀러 가요.
이게 느낌적으로.
그러니까 놀러 가자고. 네.